광야에 머무는 이들에게 바람은 하느님의 숨결을 전하고 모래알은 그분의 약속처럼 셀 수 없이 펼쳐집니다. 성서의 향기, 오늘 우리는 시나이 광야에 서 있습니다. 탈출한 지 둘째 해 둘째 달 첫날, 시나이산에서 하느님과 계약을 맺고 그분의 거룩한 현존이 머무실 성막, 만남의 천막을 봉헌한 이스라엘 백성. 이제 그들은 단순한 도망자들의 무리가 아닙니다. 그들은 하느님의 백성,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하지만 광야는 여전히 그들 앞에 놓여 있습니다. 약속의 땅을 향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려 합니다. 이 거대한 공동체가 어떻게 광야를 가로지를 수 있을까요? 하느님께서는 모세에게 그 답을 주십니다. 민수기란 백성의 수를 세다라는 이름 그대로 책의 시작은 인구조사 명령입니다. 민수기 1장과 2장은 거룩한 군대의 소집, 바로 이스라엘 공동체의 조직입니다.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온 공동체 가운데 남자들의 수를 씨족별과 집안별로 그 이름의 수에 따라 조사하여라. 이스라엘에서 20살 이상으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남자는 모두 너와 아론이 부대별로 사열하여라. 군대에 나갈 수 있는 남자. 하느님께서는 왜 이들을 먼저 계수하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이 이제 하느님의 군대로 부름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파라오의 노예가 아니라 만군의 주 하느님께 속한 거룩한 용사들입니다. 그들의 싸움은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한 영적인 여정이며 동시에 광야의 위험과 맞서야 하는 현실적인 여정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이 첫 번째 인구조사를 위해 각 지파에서 지도자 한 사람씩을 세우도록 하십니다. 르우벤 지파에서는 스데우르의 아들 엘리추르, 시메온 지파에서는 추리삿다이의 아들 슬루미엘. 이들은 각 지파의 수장들이며 공동체의 부르심을 받은 이들이었습니다. 이는 하느님의 일하심이 언제나 질서와 협력을 통해 이루어짐을 보여줍니다. 모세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각 지파의 지도자들이 자신의 소임을 맡아 하느님의 명령을 수행합니다. 조사가 시작됩니다. 20살 이상의 남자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이들의 수가 집계됩니다. 르우벤 지파 46,500명, 시메온 지파 59,300명, 유다 지파 74,600명, 납탈리 지파 53,400명. 그렇게 계수된 이들의 총합은 60만 3,550명이었습니다. 엄청난 숫자입니다.
이 거대한 인원이 어떻게 혼란 없이 광야를 행진할 수 있었을까요? 하지만 하느님의 계획에는 빠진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모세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레위 지파만은 사열에 넣지 말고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에서 그들의 수요를 세지 마라. 너는 레위인들에게 증언의 성막과 그 모든 기물과 거기에 딸린 모든 것을 맡겨라. 레위인들은 싸우는 군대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성막을 돌보는 군대로 구별되었습니다. 그들의 임무는 성막을 거두고 운반하고 다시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임무. 레위인들은 증언의 성막 둘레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공동체에 진노가 내리지 않게 해야 한다. 레위인들은 거룩함의 경계선이었습니다. 하느님의 거룩한 현존과 백성들 사이에 서서 백성들이 거룩함을 침범하여 진노를 사는 것을 막고 동시에 성막의 거룩함을 지키는 방패 역할을 했습니다. 민수기 1장이 숫자를 통해 각자의 역할을 확인하는 과정이었다면 2장은 그 숫자들이 공간 안에서 어떻게 질서를 이루는지 보여줍니다. 바로 진영 배치입니다. 하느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저마다 자기 진기가 있는 곳, 자기 집안의 표지가 있는 곳에 진을 쳐야 한다. 그들은 만남의 천막에서 떨어져 사방으로 진을 쳐야 한다. 이스라엘 진영의 그림을 상상해 보십시오. 가장 중심, 그 심장부에는 하느님의 현존의 표지인 만남의 천막, 즉 성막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막을 사방으로 가장 가까운 안쪽에 레위인들이 진을 칩니다. 모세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인 사제들은 성막 입구인 동쪽에, 게르손의 자손들은 서쪽에, 크핫의 자손들은 남쪽에, 므라리의 자손들은 북쪽에 진을 칩니다. 거룩함을 향한 첫 번째 보호막입니다. 그리고 그 레위인들의 진영 바깥으로 이스라엘 12지파가 동서남북 사방으로 진을 칩니다. 동쪽 해가 뜨는 곳에는 유다 지파의 진기가 세워집니다. 유다를 중심으로 이사카르 지파와 즈불룬 지파가 함께 진을 칩니다. 이들이 제1대입니다. 남쪽에는 르우벤 지파의 진기 아래 시메온 지파와 가드 지파가 진을 칩니다. 이들이 제2대입니다. 서쪽에는 에프라임 지파의 진기 아래 므낫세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진을 칩니다. 이들이 제3대입니다. 북쪽에는 단 지파의 진기 아래 아세르 지파와 납탈리 지파가 진을 칩니다. 이들이 제4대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군사 배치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신학적인 배치였습니다. 모든 진영의 중심은 만남의 천막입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아침에 일어나 자기 천막 문을 열었을 때 그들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든 진영의 중심에 계신 하느님을 바라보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의 삶의 중심, 그들의 행군의 중심, 그들의 존재의 중심은 바로 하느님이셨습니다. 그들이 진을 칠 때도 성막이 중심이었고 그들이 행진할 때도 레위인들이 맨 성막이 진영의 한가운데에서 함께 움직였습니다. 하느님은 저 멀리 하늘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그들의 삶 한복판에 그들의 진영 한가운데에 함께 걷는 분이셨습니다. 나레이터 민수기 1장과 2장, 인구조사와 진영 배치는 어쩌면 딱딱하고 지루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이름과 숫자의 나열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조직이라는 놀라운 은총이 담겨 있습니다. 하느님은 혼돈의 하느님이 아니라 질서의 하느님이십니다. 그분은 60만 명이 넘는 거대한 공동체를 거룩한 군대로 부르시고 각자에게 고유한 이름과 자리를 주셨습니다. 싸우는 군대의 역할 12지파와 거룩함을 지키는 군대의 역할 레위지파를 명확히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질서의 중심에 바로 당신 자신을 두셨습니다. 광야는 혼란스러운 곳입니다. 길을 잃기 쉬운 곳이며 두려움에 빠지기 쉬운 곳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느님이 주신 질서가 있었고 그들 한가운데 함께 계신 하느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하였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진을 치고 그렇게 길을 떠났습니다. 우리의 삶이라는 광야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은 무엇을 중심으로 질서 잡혀 있습니까? 나의 자리, 나의 소명은 어디에 있습니까? 민수기는 오늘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삶의 한가운데 당신이 아침에 눈을 떠 가장 먼저 바라보는 그 중심에 하느님이 계시냐고 말입니다. 하느님을 중심에 모신 공동체, 하느님을 중심에 모신 삶만이 혼돈의 광야를 질서 있게 가로질러 약속의 땅에 이를 수 있습니다. 성서의 향기 다음 편은 민수기 3장에서 4장 성막봉사자들의 임명편이 계속됩니다.